운용소득 사용명세서. 전년도 운용소득을 사용한 실적과 해당 사업연도에 발생한 운용소득을 작성하는 화면입니다. 운용소득이란 출연재산을 수익사업이나 예금 등 수익의 원천으로 사용함으로써 발생한 소득을 말하며 운용소득이 발생한 사업연도 종료일부터 1년 이내에 80% 이상을 직접 공익목적 사업에 사용해야 합니다. 먼저 전년도 운용소득 사용 실적을 작성합니다. 3. 전년도 출연재산 운용소득은 직접 입력하거나 전기자료 불러오기 버튼을 이용하여 전년도에 작성한 내용을 불러옵니다. 4. 사용기준액란은 3. 전년도 출연재산 운용소득 금액의 80%를 곱한 금액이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1년 내 공익목적 사업에 직접 사용한 실적이 사용기준 금액에 미달하여 6. 과부족액이 음수인 경우에는 5년간 평균 실적을 계산하기 위해 8에서 12란을 작성합니다. 13. 수익사업 등의 소득금액은 출연재산을 수익사업이나 예금 등 수익의 원천으로 사용함으로써 생긴 소득금액을 입력합니다. 보조금으로만 운영하는 사업이나 증여세를 이미 납부한 주식 등 출연재산이 아닌 재산에서 발생한 소득금액은 제외하고 작성합니다. 14. 고유목적 사업 준비금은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 계산 시 적용한 법인세법 제29조 제1항에 따른 고유목적 사업 준비금을 적고 15. 고유목적 사업 지출 손금 산입 금액란은 해당 사업연도 중 고유목적 사업비로 지출된 금액으로서 손금에 산입된 금액을 입력합니다. 16. 기타란은 출연재산을 수익의 원천에 사용하여 발생한 소득 중 13. 수익사업 등의 소득금액에 포함되지 아니한 소득, 예를 들어 원천징수되어 법인세 신고가 면제된 예금 이자 소득 등을 입력합니다. 18. 출연재산 양도차익란은 수익사업 등의 소득금액에 포함된 출연재산 양도차익을 입력합니다. 19. 의제 배당액란은 공익법인이 보유한 주식을 발행한 법인의 합병 분할 대가 중 주식으로 받은 경우의 의제 배당액으로서 해당 사업연도 소득금액에 포함된 금액을 적습니다. 20. 법인세 등란은 해당 소득에 대한 법인세 등 및 토지 등 양도차익에 대한 법인세 등의 합계액을 입력합니다. 21. 이월 결손금란은 법인세법 제13조 제1호에 따라 수익사업에서 발생한 이월 결손금을 입력합니다. 24. 기준 미달 사용액에는 전년도 운용소득을 사용기준금액에 미달하게 사용하여 6. 과부족액란에 7. 해당 사업연도와 12. 5년간 평균이 모두 음수인 경우에 작성하고 해당 사업연도 과부족액 절대값과 5년간 평균 과부족액 절대값 중 작은 금액을 적습니다.
예를 들어 공익목적 사업에 직접 사용한 금액이 사용 기준 금액을 초과하여 6 과부족액이 0보다 큰 경우, 즉 기준 미달 사용액이 없는 경우에는 24 기준 미달 사용액란에 0을 적습니다. 다음 사례와 같이 해당 사업연도의 과부족액이 마이너스 30만 원이고 5년간 평균이 마이너스 17만 2천 원인 경우 24 기준 미달 사용액란에는 17만 2천 원을 적습니다. 25. 운용소득 미달 사용 가산세란은 24 기준 미달 사용액의 10%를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해당 사업연도 운용소득 지출명세서 작성 방법입니다. 7. 해당 사업연도에 5. 1년 내 사용 실적 중 해당 사업연도에 지출한 금액이 있거나 해당 사업연도 운용소득 계산에서 15. 고유 목적사업 지출 송금 산입 금액이 있는 경우 해당 사업연도 운용소득 지출명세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5. 1년 내 사용 실적 중 해당 사업연도에 지출한 금액이 있는 경우 운용소득 지출 구분란에 가 1년 내 사용 실적 중 해당 사업연도 지출명세를 클릭합니다. 예를 들어 5. 1년 내 사용 실적 50만 원 중 2022년에 20만 원, 2023년에 30만 원을 사용했다면 가 1년 내 사용 실적 중 해당 사업연도 지출 명세에는 2023년 사용 실적인 30만 원에 대해 지출 내역을 작성합니다. 두 번째로 해당 사업연도 운용소득 계산에서 15. 고유 목적사업 지출 송금 산입 금액이 있는 경우에는 운용소득 지출 구분란에 나 해당 사업연도 중 고유 목적 사업비 지출 명세를 클릭합니다. 예를 들어 해당 사업연도 운용소득 계산에서 15. 고유 목적 사업 지출 송금 산입 금액이 10만 원인 경우 이는 나 해당 사업연도 중 고유 목적 사업비 지출 명세에는 10만 원에 대한 지출 내역을 작성합니다. 운용소득 지출명세서 작성 방법은 출연재산 매각대금 지출명세서 작성 방법과 동일하게 지급처명, 지출액, 지출 목적을 기재한 후 등록하기 버튼을 누르면 하단에 목록이 추가됩니다. 연간 100만 원 이상을 받은 수혜자가 있거나 100만 원 이상인 자산을 취득한 경우에는 별도로 구분해서 작성해야 함을 유의하세요. 해당 사업연도에 지출한 운용소득 내역이 여러 건인 경우 엑셀 서식을 내려받기 하여 작성하신 후 엑셀 불러오기로 업로드하시면 더욱 편리하게 작성 가능합니다. 모두 입력했으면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눌러주세요.